자, 여러분, 섬즈공방입니다. 자, 우리 지난번에 내가 6월 초에 추첨을 했던 거 여러분 기억하시나요? 그때 추첨을 내가 라이브로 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 자, 이 공기청정기 이거 35만원짜리 당첨되신 분이 두 분이 본 당첨자와 예비 당첨자 두 분 다 연락이 안 됐습니다. 재추첨하겠습니다. 해야 되겠습니다. 공정하게 재추첨을 하기로 했고, 그리고 이제 이벤트가 좀 일이 커졌어요. 예, 뭐 일이 커지다 커지다 이벤트도 일이 커지냐. 보면 제품이 좀 되게 다양하게 있죠. 지금 한두 개가 아니지. 원래는 그때 공기청정기만 했었다, 그죠? 근데 지금 상황이 어떻게 됐냐면, 짠! 뭐가 되게 많습니다. 자, 이벤트가 일이 되게 커졌어요. 그 사이에 협찬을 받은 제품들을 그냥 한 번에 다 지금 추첨을 할까 싶어요. 그래야 될 것 같고. 보시면 이거는 왜 우리가 애프터블로우라고 하는 에어컨 그 냄새 제거해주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시동 끌고 나가면 지가 알아서 에어컨 송풍 돌려서 그 제거해주는 추가 장비 있죠? 애프터블로우. 그 제품이 케어셀에서 또 나왔다고 협찬을 받았습니다. 케어셀 감사드립니다. 자, 요거 현대기아 차종 한번 뽑고요. <clears throat> 요거 Si-14, 요것도 유리막 셀프로 시공할 수 있는 유리막이에요. 유리막 제품인데 요것도 두 분 뽑아야 되고, 요거는 우리 구독자분이 협찬? 저한테 선물로 주셨는데 여러분한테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차량용 그 뭐 태블릿까지 다 거치대는 거치대라고 해요. 요것도 뽑고, 마지막 블랙박스 짠! 요거는 섬즈 자비로, 내 돈으로, 진짜로 내 돈으로. 자, 요렇게 여러 가지를 좀 지금 추첨을 해야 될 것 같아요. 한 번에 다 합시다. 몰아서 갑시다. 다 더하면 100만 원이 넘어요. 진짜 넘더라. 이게 35만 원쯤 하잖아요, 공기청정기가. 그리고 요게 한 25만 원 할 거고, 요게 한 25만 원. 벌써 85만 원에 유리막 두 개에다 이것까지 하면 딱 얼추 100만 원. 뭐 일이 커지다 커지다 무슨 이벤트도 일이 다 커지고 있는데, 6월달 이벤트를 그냥 이렇게 한 번에 합시다. 이거 재추첨하는 김에 한 번에 다 이벤트를 할게요. 자, 추첨 방식은 전과동. 이거는 애프터블로우는 해당하는 차종 현대기아. 제가 영상 하단에 보시면 이벤트 양식을 적어 놓을 거예요. 오늘은 좀 다양해서, 이거는 앞에 대괄호 네모난 거 치고 현대기아 차만 해당이 되니까 차종을 적어 주셔야 돼요. 그리고 하이브리드 안 됩니다. 일단은 내연기관만. 이거 그때 우리 라이브 추첨 영상에서 내가 이거 제품 보여드렸잖아요. 이거는 그랜저 IG와 올뉴 카니발, 더뉴 카니발 대상으로 추첨하고요. 그 외에 나머지 차종 제한 없음. 유리막 같은 거는 택배 배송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요것도 택배 배송으로 보내드릴 거예요. 거치대도. 블랙박스는 제가 달아드릴 겁니다. 이게 앞에가 2K예요. FHD가 아니고 앞에는 2K, night vision 되고 2K 되는 좀 좋은 상품을 구입을 했어요. 이게 다 여러분들이 시청해주신 수익금으로 산 거지. 여기 있는 부직포들이랑. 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그래서 우리 나눠 먹읍시다. 이거 혼자 먹으면 양심 없잖아. 이거는 제가 직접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오셔야 되고, 공기청정기도 오셔야 되고, 요거 애프터블로우도 제가 달아드릴 겁니다. 영상 하단에 공지를 하겠지만 일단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 자막 뜨죠? 괄호치고 상품, 예를 들어서 유리막이다. 그럼 유리막, 뭐 애프터블로우면 애프터블로우, 블로우라고 적으시면 되겠지. 그리고 블랙박스면 블랙박스, 공기청정기면 지에어라고 적어주십시오. 지에어 혹은 공기청정기. 그 다음에 핸드폰 거치대. 그리고 오른쪽에 슬래시 하고 차종을 적어주시면 돼요. 차종. 왜냐하면 다른 제품들은 차종 안 적으셔도 됩니다. 뭐 유리막도 그렇고 핸드폰 거치대도 그렇고 블랙박스도 그렇고 차종 안 적으셔도 돼요. 근데 요 공기청정기와 애프터블로우는 차종이 한정이, 거의 거꾸로 들었어. 차종이 한정이 돼 있잖아요. 얘들은 차종을 적어주셔야 돼요. 그래야 응모가 가능하십니다. 죄송합니다. 이게 당첨되신 분이 연락이 이렇게 안 될 줄은 몰랐어요. 근데 이번에는 반드시 제가 추첨 라이브를 할 텐데 라이브 3일 전에 제가 커뮤니티에 공지를 띄워놓을게요. 몇 월 며칠 몇 시에 라이브 추첨하겠다. 최소한 요걸 응모하신 분들은 가급적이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 자기가 당첨되는지를 알아야 지금 같은 사태가 안 발생할 거잖아요. 추첨을 제가 라이브로 진행을 할 테니까 그 라이브에 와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응모 방식은 영상 하단 댓글로 갈 거예요. 영상 하단에. 섬즈공방 여기까지 오는데 여러분들의 도움이 되게 컸습니다. 여러 회사에서 이렇게 도움을 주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도 정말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런 기회는 여러분들하고 쭉 만들 거예요. 제가 한번 말씀드린 적 있죠. 내 돈으로라도 사서 하겠다. 그래서 내 돈으로 사서 합니다. 이런 거는. 자, 그러니까 뭐 해요 지금 응모 안 하고. 이거 보고 계신 분들은 여기 밑에 댓글 달아야지. 자, 응모 기간을 말씀드릴게요. 영상 내가 항상 그렇지만 추첨 공지 끝까지 봐야 된다고 난 하죠. 응모 기간은 6월 30일까지입니다. 6월 30일 23시 59분 59초까지. 7월 1일 없어요. 23시 59분 59초 끝. 그때까지 응모를 해주시고 제가 7월 1일 날 공지하겠습니다. 라이브 추첨을 며칠 몇 시에 할지를. 이번에는 다 연락이 되시기를 바래요. 내가 항상 영상 하단에 제 공식 이메일을 남겨놓잖아요. 당첨되신 분 거기다 연락 주셨으면 얼마나 지금 다시 할 일도 없고, 이거 봐봐, 이거 봐봐. 내가 진짜 억울하다. 내가 진짜 얼마나 공정한 사람인데 내가 억울하다고. 봐봐. 이봐, 비싸게 생겼어요, 안 생겼어요? 이거를 그렇게 뽑았는데 이번에는 꼭 추첨 영상을 봐주시길 바래요. 그래야 놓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제가 추첨 영상을 설사 못 보셨다라고 해도 커뮤니티 글로다가 당첨자분을 남겨놓거든요. 그거라도 확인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러면 섬즈공방 6월 이벤트 일단 되면 몇십만원 시즌4. 근데 일단 되면 몇십만원 아니고 이번엔 일단 되면 100만원이네. 일단 되면 100만원 시즌4. 여기서 물리겠습니다. 뭐해요? 응모 안 하고. 안녕.